엔지니어는 사실은 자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신 있게 제시할 만한 온도 모니터링 솔루션이 없다라고 봐야 돼요. 그럼 시장 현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냉동창고는 지난 오십 년간 지속적으로 지어져 왔고 지금도 시공되고 있습니다. 해썹이나 의약품에서는 이미 의료 기록 대상입니다. 그 다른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법제화되지 않고 있지만 아마 이 법제화는 점점 확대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실제로 고장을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이나 냉동창고 안에 보관된 제품의 가치가 높은 분들은 온도 모니터링에 대한 이슈는 당연해지고 있어요. 그냥 시대 배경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집에 들어갈 때 더워서 에어컨을 미리 켜고 들어가는 이 시대에, 주차장에서 자동차도 모바일로 주차하고 빼는 이 시대에 냉동창고의 온도가 내 제품의 가치를 보관하는 이 냉동창고의 온도를 모니터링하지 못한다는 건 정말 시대에 뒤떨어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미 법제화되어 있는 해썹 창고는 온도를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이미 법제화되어서 이건 의무적으로 기록해야 하는데 해썹 창고들이 온도를 기록하는 현황을 보면 사실 좀 참담해요. 아직까지도 사람이 돌아다니면서 페이퍼에 기록을 한다거나 아니면 tachometer라고 이야기하는 온도 기록계가 있죠. 이 온도 기록계를 부착해서 계속적으로 프린팅되는 이 용지를 뽑아서 증빙을 한다거나 아니면 기록되는 유에스비 장치를 넣어서 이 유에스비로 다시 재가공을 한다거나 굉장히 이 불편한 방식으로 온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약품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직도 제대로 된 모니터링 솔루션이 없다 보니 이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얼마나 낙후된 방식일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온도 모니터링 시장은 아직도 굉장히 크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고객이 이렇게 이 낙후된 시스템을 지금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 냉동기 엔지니어들의 탓이 큽니다. 고객은 어차피 엔지니어에게 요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엔지니어가 고객에게 답변을 제대로 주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고객은 엔지니어에게 이 모니터링을 요청하거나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엔지니어가 고객에게 제대로 된 솔루션을 제공하지 못하는 거죠. 참 아이러니한 현실이에요. 엔지니어들은 그럼 왜, 왜 모니터링에 대해서 잘 알려고 하지 않고 이 서비스를 고객한테 제대로 제공하지 않을까요? 이건 이 시장의 히스토리를 좀 알아야 하는데 냉동기 엔지니어들도 예전에는 굉장히 모니터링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모니터링에 대한 실망감이 굉장히 컸다라고 생각합니다. 냉동기 엔지니어 입장에서 시공이 불편합니다. 어렵고요.
엔지니어 친화적이지 않습니다. 기능이 제한적입니다. 이런 굉장히 많은 불편함들이 엔지니어들에게도 제공이 되는 거예요. 어떤 제품 솔루션마다 제품마다 너무나 불편하고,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 보니 엔지니어도 이 솔루션에 대해서 자신 있지 않은 거예요. 엔지니어는 사실은 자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신 있게 제시할 만한 온도 모니터링 솔루션이 없다라고 봐야 돼요. 그건 이 시대 배경이나 이 솔루션 회사들이 반성해야 될 일입니다. 벌써 우리는 십수 년이 흐른 상태에서도 냉동기 엔지니어들이 자신 있게 제공할 수 있는 솔루션이 없다라는 건 이 시장이 얼마나 발전이 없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니터링의 요구와 니즈는 계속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좋은 솔루션을 발굴하고 개발해야 하는 의무는 엔지니어들에게 있습니다. 엔지니어들이 고객에게 좋은 솔루션을 제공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 모니터링은 냉동기 엔지니어들에게 꼭 필요한 시스템입니다. 엔지니어한테 납득될 만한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그 솔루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